자, 동래고 삼 과의 deepinto. 자, 이 부분을 녹화해서 나가도록 할게요. 자, 뇌과학 얘기고 Reorganize your brain. 너의 머리를 다시 재조직을 하래. 자, 한번 볼게요. 다시 재정리, 재조직. 자, till, till recently, 최근까지, 이거 until이랑 똑같아. 자, 최근까지는 믿어졌습니다. 자, 뭐가? 진주어가 나오겠네. Growing new brain cells. 새로운 뇌세포를 기르는 것은 동명사 주어 했으니까. 오케이. 자, was simply impossible. 단순히 불가능하다라고 믿어졌대요. 최근까지는. 아, 새로운 뇌세포를 만드는 게, 성장을 시키는 게, 아, 일단 불가능하다. 자, the prevailing scientific view. 자, 널리 퍼진 과학적인 관점이 was that. 그럼 널리 퍼진 과학적 관점 뭐가 있었냐? A person is born. 사람은 태어난다. With a particular number of neurons. 특정 숫자의 뉴런을 가지고, 뉴런이 이제 또는 뇌세포라고도 하고. 자, 근데 어떤 뉴런 위, 어, which 꾸며주면서 오직 decrease with age. 나이가 들어가면서 감소하는. 자, 관계대명사 썼으니까 주관대 썼으니까 앞에 보고 복수니까 어, decrease s 안 붙여요. 뭐 brain cells 보고 해도 됩니다. 자, 아무튼 내용상도 중요한 decrease가 나왔어. 자, 나이가 들어갈수록 뇌세포는 어떻게 된다? 감소가 되는 거야. 일단 특정 숫자 가지고 태어나고 그리고 나머지는 계속 감소야. 새로운 거 성장 못 시키고 이렇게 믿었어요. 자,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연구자인 어, 마이클 캐플란이라는 사람이 conducted experiment on mice. 쥐에다가 실험을 했습니다. 자, 몇몇 쥐새끼들이 자, had 갖고 있었어요. Stimulating toys. 자극을 해주는 장난감을 갖고 있었어. In their cage, 그들의 우리 속에다가. 자, 그리고 다른 애들은 did not, 그렇게 갖고 있지 않았어. 자, 장난감이 있냐 없냐의 문제. 자, 캐플란이라는 사람이 found that 찾아냈습니다. The animal that 동물은 동물인데 어떤 동물? 자, 이렇게 가로 쳐주고 that were involved in cognitive task. 바로 참여된, 포함된 어디 안에? 인지적 일에 참여가 된 동물들은 보여주더라. 중요하죠. Increased brain cell growth. 증가된 뇌세포 성장을 보여주더라.
그리고 향상된 활동을 보여주더라. 어디에서? In their mature neurons에서. 그들의 성숙한 뉴런 속에서. 자, 그러면 이 사람이 발견해낸 게 이게 중요한데, 자, 인지적 일에 참여된 일, 즉 인지적 일에 참여가 됐다라는 건 머리를 쓰는 일에 참여가 된 거야. 그러니까 뭔가 자극하는 장난감 갖고 막 머리를 쓰면서 이렇게 한 동물들은 보여준다. 뭐를? 증가된 뇌세포 성장을. 뇌세포 성장이 증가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그들의 성숙한 뉴런에서도 향상된 활동이 보여. 원래 성숙한 뉴런은 그냥 그렇게 갖고 태어나고 끝이야. 그렇지? 다 큰 거야. 근데 거기서 어, 활동이 자꾸 향상돼 가고 있어. 이걸 발견해냈어요. 자, 게다가 Kaplan found that 찾아냈습니다. 바로 줄기세포라는 게 are transformed 변형이 된다. into brain cells. 뇌세포로 변형이 된다. Not the mature neurons reproducing. 뭐가 아니라 바로 성숙한 뉴런이 재생산되는 것이 아니라. 자, 요거 동명사의 의미사 주, 의미상의 주어. 자, 그럼 얘는 동명사. 왜냐면 해석할 때 성숙한 뉴런이 뭐 재생산, 번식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석했죠. 자, 우리 여기서 몇 가지 알아두자. 우리 줄기세포라는 거 이게 뭐 밑에도 나와 있는 것 같은데, A cell in the body that can develop in any other type of cells. 요게 중요해. 얘는 다른 어떤 종류의 세포로도 변형이 가능한 거야. 그래서 이 줄기세포를 연구를 우리가 끝마치기만 하면요, 사람이 그 뭐 팔이 없는 사람도 팔이 다시 생기고 막 이럴 수가 있어. 지금 이제 어 뇌세포를, 줄기세포를 뇌세포로 바꾸는 뭐 이런 것도 가능하다. 그래서 줄기세포가 뇌세포로 변형이 된다. 성숙한 뉴런이 막 재생산되고 번식하는 게 아니라 아, 줄기세포가 바뀌어서 뇌세포가 늘어나는 거구나. 이걸 발견해냈어요. 자, 결국 이 사람이 발견해낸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 두 문장을 보면 아, 지금까지 내용은 틀렸구나. 이 뇌세포는 그냥 갖고 태어나고 나머지는 감소만 된다고 믿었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뇌세포도 어, 개수가 늘어날 수 있겠다. 성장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이 종류의 줄기세포는 remains, 남아있습니다. 인간의 뇌 속에 for life, 인생 동안에 계속 남아있어요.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의미합니다. 요 앞문장 전체. 그러니까 이 줄기세포의 이 종류가 계속 인간의 머릿속에 남아있다라는 건 it is possible, 가능하다는 얘기지. 뭐 하는 게? 새로운 뉴런을 성장시키는 게 어느 나이든. 그죠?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야 이제. 자, 그리고 there are many studies that, 자, 많은 연구가 있어요. Confirm the fact that, 어, 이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꾸며주면서 동격의 that. 동격만 칠게. 주관대는 너무 쉽지. 자, 뭘 무슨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연구가 있냐? 심지어 성숙한 뇌도, 그러니까 다 큰 머리야. 그것도 성장시킬 수 있어. 새로운 뉴런을. 자, 그리고 and that, 또 이렇다는 사실. It can be induced. 그것은 유도가 될 수 있다. To do so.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하라고 뭐 하라고? 바로 새로운 뉴런을 성장시키라고. 요 to do so가 받아주는 건 요 grow new neurons. 유도가 될 수 있어. By 뭐함으로써? Performing cognitive task. 인지적 일을 수행함으로써. Such as 무슨 일 같은 게 있어? Learning, 학습이나 문제풀이 같은 거. 또는 by doing other brain enhancing activities 함으로써, 다른 뇌 향상시켜주는 활동들을 함으로써. 이건 또 뭐가 있냐면 이제 meditation and exercises, 명상과 운동 같은 거. 그러니까 명상과 운동 같은 뇌 활동, 뇌 개선 활동을 함으로써, 아니면 문제 해결이나 학습 같은 인지적 활동을 함으로써 바로 새로운 뉴런 성장시키는 게 유도가 될 수 있다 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연구가 있대. 즉 뒷받침해주는 연구가 있는 거지. Support 해주죠. 그래서 confirm 써도 되고 support 써도 되고. 아무튼 결국 새로운 성장 가능하구나. 아우, 너무 좋다 했는데 however, 그러나 뇌 기능은요 is based, 기반되어 있습니다. Be based on 했는데 not only A but also B 하면서 계속 on on 걸쳐 있죠. 자, 그러면 뇌 기능은요 뭐뿐만 아니라, 바로 뇌세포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기반되어 있냐? But also on the connection between them. 그들 사이에, 그것들, 바로 그 뇌세포들 사이에서의 연결, 바로 called synapses, synapsis라고 불리는 그 연결에.
또 뇌 기능이 달려있어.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뇌세포 얘기만 했는데, 야, 이게 뇌 기능은 뇌세포뿐만 아니라 그 사이에서의 연결, 바로 시냅시스라고 보여요. 시냅스? 시냅시스야? 시냅스야? 시냅스네. 자, 시냅스라고 불리는 어, 그 연결에도 관련이 돼 있어요. 자, 이런 연결들은 are the key, 핵심이야. 지능과 창의성 그리고 혁신적인 생각의 핵심이야. 그래서 과학자들이 give birth to, 탄생시켰어. 자, 탄생을 준 거니까 탄생을 시킨 거지. 바로 새로운 혁명적인 이론을 탄생시켰어요. 그리고 비즈니스맨, 사업가들은 come up with, 생각해냈습니다. Pioneering idea, 개척적인 생각을. 자, 그리고 예술가들은 만들어내요. Magnificent artwork, 정말 훌륭한 예술작품을 만들어내요. 아, 왜 얘네들은 이거 다 해? 막 과학자가 이론 만들어내고, 사업가가 개척적인 생각 만들어내고, 예술가가 엄청 만들어내는 거, 엄청 훌륭한 예술작품 만들어내는 건 왜냐하면 그들의 뉴런이 다 are arranged, 잘 배열돼 있고 잘 wired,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In a certain way, 특별한, 특정한 방식으로 연결이 잘 돼 있어서 그래. 일단 요 이유 중요하고, 또 왜 그러냐면 그들의 뉴런의 연결들이 are stronger, 강력하기 때문에 그래. In particular brain region, 특정 뇌 부, 부분에서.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 이게 중요한 거야. 연결이 강력하다. 연결이 잘 돼 있다. 뉴런이 배열이 잘 돼 있어서 연결이 잘 돼 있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연결 잘 돼 있으니까 이 과학자나 비즈니스맨이나 예술가나 뭐 다 잘하네. 자, 그래서 the stronger our synapses are, 우리들의 시냅스가 더 강할수록 the better our brain works. 더 잘 우리 뇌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이 혁, 뭐야, 생산적이고 창의적이 우리가 됩니다. The be the be 구문이네. 음, 연결이 더 강하면 강할수록 일은 the better, 더 잘하고, 아, 그리고 더 생산적이고 더 창의적이 될 수 있죠. 자, here comes the concept. 바로 여기에 개념이 와요. called 불리는 뭐라고? Neuroplasticity. 어, 뭔가 신경 가소성이라고 불리는 개념이 옵니다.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이 신경 가소성이라는 말 너무 어려우니까 설명해 주자. 그리고 그것은 뭐냐면 the ability of the brain, 뇌의 능력이야. 뭐하는? To reorganize neural pathway. 신경 경로를 다시 재조직하는 뇌의 능력이에요. 근데 뭐에 기반해서? 새로운 경험에 기반해서.
자, 지금부터 그러면 신경 가소성 얘기를 하겠지. 새로운 경험에 기반해서 신경 경로를 다시 재조직하는 얘기를 할 거야. 가보자. 닥터 Matthew Bambling이라는 사람이 of the University of Queensland, Australia에 있는 사람이 believes 동사죠. 믿었습니다. that절을 믿었어요. Learning new things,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자극한다. 뇌를. 그리고 장려한다. 그것이 다시 연결하도록 그 자체를. 그리고 인생을 통틀어서 변하도록. 이거 뭐 남옥순 안 해도 되죠? 등등. 자, 그러면 여기 it은 뜻하는 게 뭘까? 새로운 걸 배우는 건 뇌를 자극하고 그리고 또 막 장려를 해줘. 얘한테 다시 막 재연결하고 막 바뀌라고. 바로 뭐? 뇌. The brain 있죠? 요거 받아주지. 뇌한테 야, 너 다시 연결 다시 해봐. 야, 우리 좀 바뀌어봐. 그거를 계속 할 수 있어요. 바로 그러면 새로운 걸 배우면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겠네. 자, by learning new activities, 새로운 활동을 배움으로써 우리의 뇌는요, 그럼 다 좋아. 뭐 발달시킬 수 있어. 새로운 신경 연결을 and thus 그러므로 바꿀 수 있어. 그것의 물리적인 구조를. 이것도 그것의 뇌겠죠. 뇌의 물리적 구조를 바꿀 수 있어. 자, 물리적 구조도 중요하네. 그냥 정신적으로만 바뀌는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지금까지 진짜 신체적으로 진짜 바뀌는 거야, 뇌가. 구조 자체가. 내가 새로운 거 배우고 새로운 신경 연결만 했는데도 뇌가 막 구조가 조금 모양이 좀 바뀌어요. 자, the brain is remarkably flexible and dynamic organ. 그러면서 말하죠. 야, 뇌는 아주 눈에 띄게 어, 유연하고 그리고 다이내믹한, 그러니까 막 역동적인 그런 기관입니다. The old saying, 오래된 말에서도 use it or lose it, 사용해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잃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오래된 말도 might never be more true. 더 사실일 수가 없어요. Than 뭐보다? 뇌한테 사실인 것보다 더 사실일 수는 없어요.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아니, 이 사람 말한 거 잠깐 보자. 아, 뇌는 일단 어때? flexible하고 다이내믹하죠. 왜? 고정적이야? 아니지. 막 바뀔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막 유연하고 막 역동적이고 계속 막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런 말을 이 두 단어로 얘기했고, 그리고 오래된 속담을 보면요. 일단 쓰지 않으면 그것을 잃게 되겠다. 아, 그러니까 계속 사용해라. 이 속담도 중요하고요. 이런 속담은 뇌에서 보다 더 사실인 건 없어요. 즉, 뇌에서 가장 사실이야. 이게 왜 그러냐? 부정 비교급을 썼기 때문에 그래요.
부정을 하고 비교급 당연히 than을 쓰겠죠. 비교급 다음은 이렇게 쓰면 해석을 하는 걸 봐봐. 뭐뭐보다 더 뭐뭐한 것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겠지. 그러면 즉 이거는 뭐뭐가 가장 뭐뭐하다 라는 약간 최상급의 느낌으로 해석이 바뀔 수 있어. 즉 이거는 뇌에서만큼은 이게 가장 사실이다. 요 속담이. 오케이? So never be more true than 이런 걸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뭐 줄기세포 얘기 나왔고요. 뭐 어려운 거는 여기는 크게 없으니까 단어 같은 거 좀 보고 뭐 아, 뇌가 진짜 구조가 바뀌는구나 이런 것만 이해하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뭐 나중에 내용 문제 나왔는데 뇌의 신체적인 구조 자체는 진짜로는 변하지 않습니다. 뭐 정신적으로 신경 경로만 변합니다. 이러면 안 돼요. 신경 경로가 변하니까 뇌의 구조 자체도 바뀐다고 그랬어. 이런 내용 일치도 챙기면 끝. 그리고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뭐 빨리 끝났네.